동감해요. 태환! 셔츠만 입으면 진짜 좋겠다. 참 좋겠다.
자, 그 다음에 곤이요. 성국. 자, 그럼 영광이부터 뽑아볼까요? 과연 오늘의 럭키 드로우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어제랑 똑같은 거 뽑았어요.
아, 진짜?
네.
몇 번?
24번.
24번 24! 예, 축하해요! 그럼 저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 세븐! <laughs> 축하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곤이요. 연락 궁금해요. 빨리 알려주세요.
나는 37번.
<laughs> 네? <laughs>
네. 예.
반응이 재밌다. <laughs> 네? <laughs> 다음에 태환이 형.
30번!
예?
30번!
그래요, 30분이에요.
예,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형 이거 봐주세요 그러면. 8번!
아, 뭐야. <laughs> 8번.
에이.
축하드려요. 네. 진짜 <laughs> 다 뺏어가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준비한 게 하나가 있는데 멤버들 각자 다들 명찰 잘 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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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찰 <coughs> 각자 사인 한 번씩 해주세요. 했어요.
했습니다. 네, 사인을 했고 오늘의 경품인가요? 이벤트? 오늘 이벤트 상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사인을 한 이제 명찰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건 제가 말해도 돼요?
네.
당첨자는 얘기해 주세요.
네. 요걸 지금 어떻게 드릴 거냐면, 여러분 지금 앉아있는 의자 있죠?
네. 네.
의자 밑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붙어 있습니다. 5개밖에 없어서 근데 사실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저희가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나온 분!
있어요? <laughs> 예.
제발 있어라. 어떻게 있어라.
제가 번호를 알려주세요. 몇 번? 잠시만요.
39번. 39번.
제가 몇 번이라고? 39번.
네.
아, 번호표 뒤에 있대요.
39번 있고요. 39번. 39번 일단 한 분 찾았고요.
후, 앞에 계세요.
자, 한 분 몇 번이에요, 혹시?
네. 5번, 5번.
5번. 5번, 39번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분. 네? 보여주세요.
13번.
보여줘야 돼요. 보여주세요. 어디 계세요? 오케이, 13번. 13번 분 계시고요.
또 찾았어요?
또
번호표 뒤에 있대요. 번호표
번호표 뒤에 하트 스티커 붙여져 있거든요.
지금 세 분 나왔어요.
몇 번이시죠? 22번. 네, 자, 마지막 한 분, 마지막 한 분 어디 계실까요?
22번.
한 분 찾습니다. 광명 들어주세요. 어디 계세요? <laughs> 자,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지?
한 분.
확인 안 하신 분 있나요? 영어로도 좀 말해줄래요? <laughs> 거리.
그 뒤에 hello? Hello, 그 의자가 막 chair, chair, please check.
No, number paper? Number paper?
Chair, please check. Yeah.
아, good job. 있어요? <laughs> 못 찾았어요? 한 분 더 있어야 되는데?
찾았대요. 저분 아까 맨 처음에 말했었는데.
어디 갔지?
지금 총 몇 분 나왔죠? 네 분밖에 안, 다섯 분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자, 혹시 손 한번 들어봐 수 있어요?
당첨되신 분?
지금 네 분, 아, 34번 분까지 총 5번.
아, 저기 계셨구나. 아이고.
5명 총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드리면 되죠? 그냥 저 이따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스태프분들한테 전달해서 이제 그 당첨되신 분한테 안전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가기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한 무대가 있죠.
네, 저희가 오늘 Be My Love 들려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의상이랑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준비했고요. 저는 다시 앞치마 좀 차볼게요. <laughs> 오늘 컨셉이라서.
예.
와, 이거 뭐야? 주먹밥통이 아니야? 자, 그러면은.